개발 생각보다 글쎄요. 모여있는 데만 됐고 나머지는 아직도 다 공사 중이고. 아파트 값은 허벌 날 수밖에 없죠. 지금이야. 사실 조금씩 기능을 옮긴다고 했는데 제가 볼 때 실패했거든요. 근데 뭐 누가 만들었긴요. 누구겠습니까? 지금이야. 자, 저의 이 엄청난 에임에 제물이 될 친구들입니다. 일로 오나 한 명? 아니네. 옥상으로 가네. 쭈쭈 쭈쭈 친구들. 보정기, 헬멧, 섬광탄, 4배율 scope, 초크, AK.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듀오 아니었어요? 나 왜 팀 없어? 나 왕따야? M4가 여기 있네. 아니 왜? 왜 나는 듀오 없어? 나도 친구 줘. 아, 쌍엠포 들어야지. 신난다. 헷, 쌍엠포.
아니, 나 왜 왕따야? 아이, 낑겼잖아, 게다가. 여기 있어볼까? 네, 감사합니다. 아, 이래서 소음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버리고 갈 거야? 찰푸닥. 아이, 머리 괜히 때렸나? 8배율. 네네. 아, 보셨습니까? 아, 나 3레벨이구나, 헬멧 이제 보니까. 몰랐네. 에이, 에이, 이 정도면 됐겠지? 그냥 갑시다, 이제. 근데 시체 파밍한 거 치고 뭐 별거 먹은 거 없어요. 이거랑 이거 정도?
나는 아웃사이더니까 인사이더들 다 털어버려야지. 튀기 좋은 방향? 아, 그래야겠다. 똑똑하시구먼요. 똑똑해. 떠크떠크해. 자, 와라. 왜 아무도 안 오지? 슬슬 좁혀지는데. 이상하다. 나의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다네, 제군들. 어서 오시게. 똑똑한 뇌에서 수준급 드립력이 나오는 법. 그냥 약간 그 뭐 자기 절제에 대한 부분에 약간 뛰어남이 있으면, 개성이 있으면 잘 되는 거 아닌가요? 뭐야, 빨리 와, 얘들아. 심심해. 너네들 나 지금 친구 없다고 무시하냐? 나 친구 없는 찐따라고 무시하냐? 빨리 와라. 아닌디? 이렇게 없을 리가? 일로 갔나 설마? 온다. 몇 대 맞췄거든요? 나이스.
버리고 가는 거 보소. 야, 너가 그러고도 친구야? 에잇! 아하하하하하하 가자, 가자, 가자. 에이, 무사의 정으로 차량으로 마무리해주려 했는데. 아니, 왜 이거 못 따라잡아. 아프잖아, 은근히. 그렇지, 그렇지. 어라? 잠깐만, 여기로 가면은 왠지 뒤집어질 것만 같은 그런 직감적인 느낌이었습니다. 너! 너 오도방구! 너 친구 없는 찐따지, 너도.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친구 없는 찐따들 일로와. 아하하하하, 잠깐만. 오도방구! 잠시만 날 기다려줘. 저 왠지 안전지대 가서 대기 타고 있는 것 같은데? 변태 마냥. 거기 수그려 있다고 해서 못 볼 줄 알았지? 분명 있었는데. 3렙 헬멧 쓰고 있던 웬 변태 같은 애 있었는데. 네? 어디 가셨어요? 버릴 수 없어. 내 친구가 될 수도 있는 친구입니다. 간다. 차 타고. 저기 있구나. 어그로! 폭풍 어그로! 두 명이네? 아, 도망갑시다. 두 명이면 어쩌겠어. 도망가야지. 이 와중에 총알을 한 발도 안 맞았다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야, 이 친구 있다고 자랑하냐? 내가 더러워서 간다, 어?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에이, 내가 더러워서 간다, 더러워서. 아, 기름이 부족해요, 선생님. 기름이 부족합니다. 렉이 걸립니다, 선생님. 포격지대 안 갑니다. 위험한 곳이에요, 저기. 지금 안 가면 안 되는데. 일로 돌아가야겠다. 지금 차 타고 그렇게 갈 만한 데가 많이 없는데요. 아잉! <gasps> 이런 나를 위해 준비해준 new brand car. 이거 딱 타고 가면은 포격 끝나겠는데요? And a brand new SUV. 네네. 아, 어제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포격에 맞아서 죽어가지고 앞으로는 좀 조심해야겠어요. 안 친해요? 안타깝. 포격이랑 친하게 지내세요. 어디를 갈 거냐면 일단 여기를, 아니야, 가지 말자. 어디를 갈 거냐면 저 비행기 따라갈 거예요. 저처럼 뭐요? 슬슬 떨궈 주시지요. 왠지 위에 있을 각인데? 아니었다. 응?
간다. 나는 너네들을 두려워하지 않아. 친구 있다고 막 믿고 그렇게 까부는 애들, 어? 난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어디 갔지? 아이, 아이, 무섭다. 아이, 무서워. 도망쳐. 아까 그 다리에 있는데 한 명, 뭐야, 무시하고, 아니, 떨어뜨렸는데 버리고 간 거 너무 웃기다. 하긴, 제 에임을 봤으면은 그럴 수 있죠. 네네.
아니요. 애인으로 들을 수도 있었다는 거지 왜 거기에서 그런 결론이 나옵니까? 저기 사람 있던데? 어떡하지? 내가 듀오를 1등을 해보이겠어. 아, 저기 있네. 아, 먹고 싶긴 하다. 그럼 저기서 오는 애가 있을 거예요. 아니네, 안전지대네. 아, 안전지대구나. 그러면 아니겠군. 저기에 한 명 있었는데, 아, 잡으러 가긴 가야 되는데. 아까 비행기 지나갈 때 잡으러 갈 걸 그랬나요? 두근두근 긴장되는 한때입니다, 여러분. 내가 친구 많은 애들을 때려잡고 이로써 아웃사이더의 시대가 도래했노라를 선언할 수 있을지. <clears throat> 네, 우리의 당당함을 위하여 싸우고 있습니다, 저는.
친구 없었네. 아, 이런 친구 잡으면 안 되는데. 미안하게. 여기 있던 저격수는 가셨나, 집에? 아직 계시군. 어? 뒤에서 나는 소리 같기도 하고. 어, 확실해. 저기서 나는 소리입니다. 그 긴 시간을 걸려 열심히 돌아간 거리를 이렇게 달려오게 될 줄은 몰랐다. 간다. 그들의 뒤를 치러. 인사이드들의 뒤를 치러 간다! 오늘부터 이 구역은 아웃사이더들이 점령한다. 아, 수류탄 없네. 어떡하지? 야, 협정하자. 협정 맺자, 협정. 에라 모르겠다. 그래, 협정 맺자, 우리. 하하! 하하, 살려줘! 안 돼! 한 번만 용서해줘. 한 번만. 나 숭고한 이상을 갖고 싸우는 친구라고. 한 번만 용서해줘. 휴. 아이, 총알이 부족하네. 어떡하지?
네, 살아남긴 했는데 이 총알로 할 수 있을까 내가? 게임하지 마. 아, 얘 친구 있는데. 아, 인사이드인데. 어딨지? 아, 5초 남았어. 가야돼, 가긴. 아, 갈 때 가더라도 의료용 키트, 아드레날린 주사기, 5mm. 됐어. 겁나 아프다. 아, 잠깐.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는데 어떡하지? 두 명 있어요. 의료용 키트 빨리 먹어. 저 수풀 같은 거에 수그렸죠, 한 명. 그리고 한 명 저 뒤에 있고. 저 둘이 싸울 때까지 기다리자. 아이, 너네 둘이 싸워. 너네 둘이 마주쳤을 것 같은데 왠지. 팀인가? 팀이면 저 위험한데요. 한 명이 저 봤는데. 아드레날린 주사기 먹읍시다. 그리고 8배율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정도 거리면 4배율이 더 나아. 2배율 가져올걸. 아, 아쉽네. 자, 보자. 저기 있다. 아니야, 쏘지 말자. 쏘자. 어서오세요. 야, 저거 설마 한 팀 아니지? 두 명! 아닐 겁니다. 저기 한 명 있었죠? 아, 얘 저격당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 상자? 이 상자 버립니다, 그냥. 저 나무 뒤에 한 명 아까 갔었는데. 왠지 있을 것 같아. 아니야, 가자. 어쩔 수 없, 저기 있다.
아, 한 팀인가 본데? 아, 둘이 같이 있네. 아, 망했어. 아, 좋은 인생이었다. 기다립시다, 그냥. 아하, 아까워. 와, 진짜 아깝다, 이건. 그니까, 수류탄 챙길걸. 아이, 수류탄.